자, 파란색을 띄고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최호선 선수가 되겠고요. 한시 지역에서 시작했습니다. 서킷 브레이커입니다. 그리고 이제 서쪽 지역으로 가버리 11시 지역에 김윤환 선수가 있고요. 오늘의 마지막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Lurker 5마리,
예.
네, 그리고 만약에 이 병력이 나갔는데 lurker 뒤에서 파고드는 그림이라면 진짜 최호선 선수 낭패거든요.
6마리.
그렇죠.
자, 벙커, 트윈 벙커.
예, speed up도 지금 되어 있는 이런 상태인데 트윈 벙커, 벙커 두 개는 기본적으로 지어놓고 있는 이런 상황이지만, 자, 지금
예.
자, 여기서 지금부터.
그래도 일찍 본 건 다행이에요.
예.
벙커를 하나 더 지으면 되니까 일찍 본 건 되게 다행입니다.
위쪽으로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 모습에 김윤환
네.
네, 일단 어찌됐든 초반 그 입구 수비를 해야 돼요.
선수의 lurker.
최호선 선수 확실하게 수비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자, 스캔이 얼마만큼
네.
조금씩 다가서고 있는 김윤환 선수.
예. 다가서면서 저글링과 이제 lurker 숫자 유지해가면서 상대방을 좀 강하게 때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 멀티를 먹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예.
이런 식의 플레이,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는 플레이, 김윤환 선수 굉장히 잘해요.
네.
네, 쓰리벙커라면은 김윤환 선수가 무리하지 말고 추가 멀티 그냥 해야 됩니다. 이거 뭐 stim,
네. 이거는, 예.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예, stim 벙커로 들어가요. 쓰리벙커가 stim 벙커로 들어가면 화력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예, 갖다 다 들이받고 그 벙커에서 살아남은 그 병력들이 뛰쳐나와서 그냥 끝내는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한 걸음 더 할 것 같은데요? 한 걸음 더?
네, 눈치를 근데 확실히 챘네요.
이제, 예.
최호선 선수가 터렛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01업게다가
예.
네. 벙커 두 개까지 건설하고 또 러커의 위치를 마린이 바깥쪽으로 나가다가 좀 일찍 봤기 때문에 3벙커가 되는데 좀 시간이 짧게 걸렸고요.
네.
결국 김윤환 선수는 상대방의 이 four barrack 체제를 지금 타이밍에 멀티를 안전하게 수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은 이 체제를 선택했다고 봐도 되거든요.
오, 예.
예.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자.
갈듯갈듯 하는 거죠, 그냥.
예.
난 이걸로 올인할 거야. 그냥 끝낼 거야.
네.
이런 생각으로 만드는 겁니다.
예, 근데 갈 거면 탱크 나오기 전에 가야 되는데 지금 있으면 탱크 나오거든요. 탱크 나오기 전에 한번 가나요?
자!
아우, 야, 진짜
<laughs> 마치
stim 쓰게 만든 것 같아요.
예.
lurker도 stim
예.
예.
먹는 것 같아요.
심리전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상관 아닌데.
자, 저글링과 함께!
자, 3벙커거든요, 3벙커.
저글링과 함께 스캔 뿌려집니다. 자, 저글링!
자, 스캔 뿌려졌고요.
아, 이거 막히면
자, 3벙커.
저글링 침묵!
끝나는데요. 자, 리페어가 됩니다, 위에는.
자, 리페어, 중간에 리페어, 위쪽에 하나 깨겠네요.
마키
아, 이거
야, 벙커. 이럴 때마다 저그들이 항상 속으로 하는 말이 있죠. 와, 벙커
벙커 사기!
벙커 사기!
사기!
야, 그런 말 제대로 나오죠.
아, 이거는 진짜 그럴 때마다 항상 이런 그 철벽에 막혀서 lurker들이 다 죽는 거를 알고 있었음에도 왜 김윤환 선수가 똑같은 행동을 했을까요?
네.
dropship 날아가겠는데요, 이거 이러면.
4벙커, 4벙커, 4벙커.
예, 4벙입니다, 4벙.
야, 4벙.
자, 벙커하면 T1이네요.
예.
네, 왜냐하면 벙커야.
네. 품질 보증이죠.
네.
네, 벙커 안에 있는 마린들은 죽질 않습니다. 어차피 빼서 러쉬를 나갈 수 있는 병력 아니겠습니까?
이건
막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dropship vessel 전에 dropship 하나 뽑아도 돼요, 지금. 어차피 lurker를 이 정도까지 뽑을 정도라면은 spire는 좀 늦게 올라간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네. 네.
예.
아, 김윤환 선수 표정 안 좋아요.
네.
그래도 되고, 네, vessel 뽑아서 탱크 그냥 앞서서 나가면 됩니다.
예.
럴커가 너무 많이 잡혔거든요.
그렇죠. 러커가 지금은 거의 없는 상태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하나 one lurker입니다, one
하나 한 마리.
예, 하나 있어요. One lurker
lurker. 예.
더 외로워 보여요.
있습니다.
뭐든지 하나를.
지금은 챔버 짓고 방어만 눌러놓은 다음에 Queen's Rest 바로 올려가지고 하이브를 가야 돼요.
와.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걸 그냥 병력으로 잡겠다면은 앞마당 먹은 테란의 병력을 지금 쓰리가스로 잡기가 러커가 다수 죽은 상태에서는 좀 어렵거든요.
야,
네.
최호선 선수는 thank you였네요, 진짜.
네.
Lurker 지옥이었죠. 4벙커였는데요. 진짜 마치 김윤환 선수가 가장 머리 쓰는 경기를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가장 반대 경기를 했습니다. 가장 힘쓰는 경기를 했어요. 그냥 무대뽀로
네.
아,
들어갔다가 다 죽었습니다. 왜 이렇게 무섭죠, 저 병력이 진짜. 1, 2업이거든요.
공방이라, 예.
예.
탱크 두 대.
네, vessel 떠있고 탱크 나왔고 뭐 없는 게
예,
너무 뒤처졌어요.
없습니다.
여기서 뭐 멀티 먹고 조금 더 체제 바꾸느라고 뭐 주저앉고 이러지 말고 최호선 선수는 이걸로 가서 최대한 치명상을 입히는 게 최고예요. 그냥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상대방을 있어봤자 놓고 한 대여섯 개 가지고 있거든요. 하이브도 못 눌렀어요. 그 정도로 가스 소비가 심했던 저겁니다.
네.
네.
그러면 스캔 찍어보고 가야죠, 그냥.
네, 견제 가주고 그리고 탱크 하나 더 나왔으면 앞으로 병력 보내서 계속 최호선 선수는 앞으로 들이밀어야 됩니다.
자, 계속 전진.
예, 지금 공격이 중요하냐, 멀티가 중요하냐, 견제가 중요하냐, 이 세 가지 중에서 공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공격하면 돼요, 그냥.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그래야 성공률, 드랍 성공률도 높아지거든요.
자, Scourge 동선에서 비껴나가는가 싶었습니다만 다시 아래쪽으로 방향 궤도 수정.
네.
아, 아래쪽.
아우, 되게 조심조심 가네요.
예, 물론 이렇게 지금까지는 이렇게 해도 되는데 defiler가 나올 때까지 시간을 준다면 그건 에러입니다.
네.
예, 차라리 예, defiler까지 기다리면, defiler까지 가기 전에 이런 것들은 미리 가서 잡아줄 수 있거든요.
아, 근데 lurker 많이 모았어요.
네.
네, lurker 많이 모았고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최호선 너무 지금 중앙으로 진출하고 있거든요. 벽 위로 좀 붙어서 올라가야 됩니다.
최단 코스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그리고 되게 넓은 지역에서 지금 김윤환 선수가 싸울 수 있을 만한 공간을 지금 주변 멀티를 빼야 돼요!
자! 교전 선택! 그리고 Vessel 또 하나!
네, vessel 안 잡았어요.
어우, 살았어요.
예, bionic 산개가 꽤 좋았습니다.
예.
예.
지금 같은 경우는 예, 탱크 하나만 전진하면서 사실 좀 낚시한 거나 다름이 아니에요.
진짜, 예.
그러니까 탱크 하나로 풍 때리면은 거기에 병력인 줄 알고 다 달려드는데 사실 뒤에 탱크가 더 많거든요.
뒤에. 자, 위치 바꿔서 다시 burrow.
네. 지금 위치 잡는 겁니다. 그냥 위치 이거 단절시켜놓고 아래쪽 때리고 위쪽 때리겠다라는 건데요.
아, 탱크 많이 모았는데요. 4탱크에 뒤에 탱크 하나 더 있습니다.
자, 뒤에서.
5탱크예요. 5탱크예요, 5탱크!
이거를 어떻게 막느냐입니다. defiler가 없는 상태에서 lurker 숫자를 좀 살리면서 막아야 되거든요.
예.
네, 그리고 병력 계속 추가되고 있는 최호선 선수입니다.
예, 최호선 선수는 지금 타이밍인데 왜 저기서 탱크를 한 번 더 세우고 있죠?
Defiler 없어요.
그냥 들어가서 다리 건너편에서 시즈 모드 하고 그 다음에 stim 먹고, 예, 시즈 모드 하고 stim 먹고
시즈!
자, 다리 사이
넘어가야죠.
네.
다리를 넘어가야 됩니다.
끼고 뒤쪽에.
stim 먹고 다리를 넘어가야 돼요.
뒤쪽 병력 있어요.
예.
네.
그리고 이 김윤환도 이 다리를 건널 때를 기회를 삼아야 돼요.
자, 뒤쪽에서 양쪽에서 약간 좀 멀어요.
진짜 빨리 잘라먹고.
예.
아, 다리를 건너가면,
자, 양쪽에 센트리 차례냐?
자, defensive. 이거는, 예, 이 병력들이,
자, 한 걸음 통과 다가서서 burrow. 일부 위쪽으로.
아, 근데 마린 메딕 잘 펼쳤네요.
예, 쫙 퍼지면서 lurker가
아,
네,
달려드는 모습.
사이오메시.
럴커밖에 없었어요, 아래쪽에.
예, 이게 dropship, 그러니까 좀 생각을 해보자면 dropship 효과죠.
예.
그러니까 dropship이 갈 듯 갈 듯 안 갔기 때문에 dropship을 막으려고 여기 아래쪽에 빼져 있던 저글링 그 병력과 합쳐졌으면 조금 더 좋은 전투 했을 텐데 defiler 없으면은 김윤환 선수가 못 막습니다. 아무리 김윤환 선수가 머리를 써도 못 막습니다.
못 막습니다.
이거는.
못 막습니다. GG!
GG!
자, 최호선 선수 기분 좋은 출발 것도 준비하고 있는데 거길 때리네요.
예.
네.